전두환의 그 최측근들이 군대 요직은 물론이고 그런 정부 요직까지 다 차지해요. 하나의 세상이었어요, 한마디로. 하나의 세상. 어, 김영삼 집권하기 전까지 계속 이어졌죠. 노태우 때까지도 계속 십이 년 정도. 이 참군인들을 반드시 기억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장태완 수경사령관의 그 아드님이 계시는데 공부를 너무 잘했어요. 그리고 서울대를 간 걸로 아는데 그분도 의문사를 했어요. 집안이 정말 풍비박산 났어요. 십이 십이 사태로 인해서. 그리고 정병주 특전사령관 같은 경우는 본인이 의문사를 해요. 근데 그게 아마 타살일 가능성이 높다.
대단했던 하나회를 어떻게 그렇게 순식간에 와이에스는 쳐낼 수 있었을까요?
그러니까 김영삼 대통령이 아니었으면 불가능했어요. 비선 라인을 통해서 은밀하게 그 숙청을 진행을 준비를 했어요. 취임 전부터. 이 네 명을 가장 먼저 친 게 뭐, 왜 그러냐면 다분히 쿠데타 가능성을 염두에 둔 거예요. 한 달 반 만에 떨어진 별이 제가 알기로는 사십 개가 넘었고, 워낙 떨어진 별이 많다 보니까 김영삼 대통령이 새로 진급한 그 장군들한테 달아줄 별이 부족했다 그러더라고.
십이 십이 사태 이후에 전두환과 그 패거리들이 너무 잘 먹고 잘 살았잖아요. 좀 화가 나는 면이 있긴 한데 도대체 얼마나 잘 먹고 잘 살았나요?
일단은 보면은 그 전두환의 그 최측근들이 다 이제 군대 요직은 물론이고 그런 정부 요직까지 다 차지, 다 차지를 했어요.
음. 그러면 정치, 사회, 문화, 경제 뭐 다 싹쓸이 했나요?
맞습니다. 싹쓸이 해가지고 십이 십이 쿠데타 이후에도 전두환이 집권한 이후부터 그 측근들은 이제 예전에 수양대군이 자신들의 공신들한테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공로를 취하면서 이렇게 직분을 나눠주는 것처럼 이렇게 전두환이 이렇게 막 직분을 나눠줍니다. 예, 자기가 대통령 달고 나서.
그냥 자리를 다 나눠 먹었군요.
맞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사람들을 좀 꼽으라고 한다면 그 차규현, 그리고 황영시, 그리고 뭐 유학성 이런 양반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장세동, 그리고 박희도, 어, 그리고 김진영. 그리고 김진영 같은 경우는 그 원래는 이제 그 장태완 수경사령관의 부하였는데 그 전두환에 붙어서 결국은 그렇게 했거든요. 쿠데타를 했는데 그 양반은 나중에 이제 육군 참모총장까지 올라가지고 김영삼의 하나의 숙청 때 가장 먼저 날아간 사람이고, 그리고 이제 허화평 대령 같은 경우도 뭐 어쨌든 국회의원도 하고 그렇게 알고 있고, 그리고 대표적으로 이제 군대 요직은 이제 육군 참모총장이랑 뭐 합참의장, 뭐 국방부 장관까지 뭐 돌아가면서 했고, 그리고 이제 정치로 나아가서는 국회의원도 하고, 뭐 감사원 정도 하고, 뭐 교통부 장관도 하고, 그리고 경제 쪽으로 가서는 모든 거기 있는 또 경제 금융 쪽 관료들 거기에 또 독차지하고 뭐 그랬습니다.
음. 음.
예.
아니 뭐 근데 군인들이 경제까지 뭐 잘 알지 못할 것 같은데요?
예, 그런 거 잘 알지 못하지만서도 그냥 위에서 좀 군림하려고 어, 통제하려고 자신들의 최측근들을 모든 요직에 속속 어, 꽂아 넣은 거죠.
음. 네. 와, 진짜?
하나의 세상이었어요, 한마디로. 하나의 세상. 그게 한 어, 김영삼 집권하기 전까지 계속 이어졌죠. 노태우 때까지도 계속 십이 년 정도? 예.
진짜 뭐 십 년이 뭐 짧다면 짧을 수도 있지만 길잖아요. 진짜 십 년 넘게 해먹었네요.
상당히 길죠. 예.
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렇게 위세가 대단했으니까, 아, 그리고 사실 떡고물이 떨어지니까 전두환에게 되게 잘 보이려고 노력한 사람들이 많겠네요.
그 영화에서도 그런 얘기 나오잖아요. 그 전두환이 거기 가서 얘기를 하잖아요. 떡고물을 이제 바라고 있는 사람들이 저기 다 있는데 자기가 그 떡고물을 다 나눠주겠다라고 하면서 하는 장면이 영화에 나오거든요.
음. 음.
실제로 그렇게 떡고물을 다 나눠줬어요. 어, 자기만 먹지 않고 다 이렇게 분배를 했죠.
음. 음.
예.
그러면은 전두환과 그 일당이 아닌 사람들이 봤을 때는 진짜 나쁜 사람들이지만 그 패거리에 속한 사람들은 진짜 달달했겠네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는 전두환이 사람을 그렇게 잘 주변에 끌어들이고 했던 게 확실한 보상 이런 것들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그리고 의리가 뭐 좋은 말로 하면 의리인데 그런 의리가 좀 있어가지고 주변 사람들을 많이 챙기고 그러다 보니까 주변 사람들이 이렇게 목숨을 걸고 그렇게 전두환을 이렇게 옹호하고 보필하고 이랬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 음. 네. 음. 네.
예. 그 과거 얘기를 하면은 조선시대 얘기를 하면 수양대군이 그랬거든요. 저는 전두환을 보면 수양대군이 생각나요.
음.
근데 수양대군 같은 경우도 예전에 계유 쿠데타, 그러니까 계유 정난을 일으켜가지고 정권을 탈취하고 그리고 힘없는 왕을 죽이고 그 주변에 있는 충신들을 다 죽였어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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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자기 사람이 아닌 사람들한테는 되게 아주 악랄하게 그렇게 했던 사람인데 자기 공신들, 자기 주변 측근들을 엄청 잘 챙겼거든요.
음.
그 수양대군하고 전두환이 전 여러모로 비슷하다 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예.
아, 저 아니 오늘 기자님이랑 얘기하니까 너무 재밌어서 다음에 그 관상으로 한번 수양대군 하시죠.
아, 좋습니다. 예, 이미 관상도 제가 영국 출장 가, 가면서 비행기 안에서 한 세 번 봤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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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아하시는 영화군요.
너무 좋아합니다.
아, 그 수양대군 그 등장신이 영화사에 남는 등장신이잖아요. 이정재가 수양대군.
그리고 이정재의 모습이 수양대군하고 정말 잘 만들었어요. 수양대군의 모습이 이정재예요. 그 정도로 잔혹한 사람이었고 잔혹했고 악랄했던 사람입니다.
아. 네.
그래 한명회도 잘 살렸어요.
아. 음.
한명회가 이렇게 칠삭둥이었거든.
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목이 약간 이렇게 꺾여져 있었던 사람인데 그런 것도 잘 살렸고 모사꾼의 이미지 아주 지략이 뛰어났고
네. 그 한명회가 김희성 배우잖아요.
김희성 이번에 국방부 장관으로 <laughs>
그, 그 김희성 배우는 모든 영화에서 혈압을 올려주시는 역할을 맡습니다.
맞습니다. 예전에 그 부산행에서도 <laughs>
네. 부산행에서도 그렇고. <laughs> 서울의 봄에서 미처 다루지 못한 십이 십이 사태 관련해서 우리가 꼭 기억했으면 하는 이야기가 있나요?
저는 확실하게 기억을 해야 되는 게 이 참군인들을 반드시 기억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음.
그 참군인들이라고 하면 아까도 말씀드렸던 장태완, 장태완 수경사령관, 음.
김오랑 소령.
그리고 정병주 특전사령관, 음. 그리고 김진기 헌병감, 그리고 김오랑 소령, 정승화 육군참모총장, 그, 그 외에 많은 그 또 그때 했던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런 참군인들의 그런 쿠데타 때 그걸 방어하려고 노력했던 그 행적과 그 이후에 그분들의 그런 불행했던 삶들, 그것을 반드시 기억하고 우리는 기억을 하는 게 우리의 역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예. 아, 개인적으로 또 말씀드리면 장태완 수경사령관 같은 경우는 이제 장태완 수경사령관의 아버지가 그 장태완님께서 약간 좀 고초를 겪고 나시니까 거기에 충격을 먹고 돌아가셨어요. 어, 얼마 안 돼서 돌아가셨고, 그리고 그 장태완 수경사령관의 그 아드님이 계시는데 공부를 너무 잘했어요. 그래서 서울대를 간 걸로 아는데 그분도 의문사를 했어요.
네.
예, 의문사를 했고, 그래서 그 장태완 수경사령관의 와이프 같은 경우는 이제 아들에 대한 그리움과, 그리고 나중에 이천십 년에 장태완 수경사령관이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자살을 했죠.
아, 어떡해.
예, 자살을 해서 집안이 정말 어떻게 보면 풍비박산 났어요. 십이 십이 사태로 인해서. 그리고 정병주 특전사령관 같은 경우는 본인이 의문사를 해요.
음.
천구백팔십팔 년에 본인이 의문사를 했어요. 근데 그게 아마 타살일 가능성이 높다. 음, 그렇게 됐고, 그리고 김오랑 소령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부인이 이제 실명을 하고, 그런 여러 가지 그런 그 피해자들, 막으려고 했던 진압군에 섰던 그런 사람들의 여러 가지 그런 불행한 개인사들이 많습니다. 예.
아, 저희가 반드시 기억을 해야겠네요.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됩니다.
네.
예.
근데 사실 우리가 천구백팔십칠 년에 육십 민주항쟁을 통해서 직선제 개헌을 이뤄내긴 했지만 그 이후에 직선제로 뽑은 첫 번째 대통령이 노태우잖아요.
예, 아이러니하죠.
이, 그리고 이제 노태우도 이제 하나회들을 굉장히 중용을 한 걸로 알고 있고, 맞습니다.
예.
결국 그 하나회는 십 년 이상을 잘 해먹고 김영삼 때 와서 숙청이 되잖아요. 근데 그 정말 대단했던 하나회를 어떻게 그렇게 순식간에 와이에스는 쳐낼 수 있었을까요?
그러니까 김영삼 대통령이 아니었으면 불가능했어요. 김영삼 대통령의 품성 자체가 상당히 과단성이 있고 용감한 사람입니다.
음. 네.
네. 그런 게 일단 기본적으로 작용을 했고, 음. 그리고 김영삼 대통령의 전략을 참 잘 세웠어요.
네.
일단은 이미 취임 전부터 하나회만큼 반드시 숙청하고 들어가겠다, 이런, 이런 명확한 목적의식이 있었고, 그리고 이 보안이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가장 강력한 권력체를 친다는 거는 이 보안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비선 라인을 동원해가지고, 비선 라인, 그러니까 공식 라인이 아니라 비선 라인을 통해서 은밀하게 그 숙청을 진행을 준비를 했어요.
음. 음. 음.
취임 전부터.
음.
그래가지고 그 숙청이 막상 진행될 때 그 박관용 비서실장이라든가 그 권영해 국방부 장관도 이 하나의 숙청 계획을 몰랐다는 겁니다.
아, 진짜 공식 라인은 전혀 몰랐군요.
비선 라인을 통해서 이렇게 준비를 했고, 그렇게 은밀하게 진행을 하고 딱 기회가 왔을 때 단호하게 탁탁탁 하면서 쳐버린 거죠.
아.
예, 그렇게 진행이 된 겁니다. 예, 그래서 그분의 기본적인 품성과 전략 이런 것들이 상당히 좋아서 가능했던 일이다.
음. 근데 사실 우리가 대표적으로 이제 와이에스와 디제이를 비교할 때 와이에스는 디제이에 비하면 약간 지략이 떨어진다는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이 하나회 숙청건에 대해서는 굉장히 잘 전략을 구사했군요.
그렇습니다. 전략도 중요했지만 이게 추진력이 상당히 필요했던 일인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김대중 대통령이었으면 아마 못했을 것이다.
네네네.
왜냐 그분은 워낙 어떻게 보면 고지식하고 또 약간은 고민을 좀 많이 하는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많이 따지는 그런 스타일로 제가 알고 있는데 김영삼 대통령 같은 경우는 딱 목표가 정해지면 앞뒤 안 가리고 뭔가 밀어붙이는 그런 스타일로 제가 파악을 하고 있거든요.
음. 음. 네. 어.
그것이 아주 주요하게 이번에 숙청 때 작용하지 않았나.
음.
그래서 결과적으로 성공을 했다. 김영삼이 아니었으면 아마 힘들었을 것이다. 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예.
그러면 대표적으로 뭐 하나회 멤버들 중에 누가 이렇게 다 떨어져 나갔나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가장 먼저 친 게 그 김진영 육군참모총장 그리고 서한수 기무사령관을 가장 먼저 쳤어요.
네. 네.
왜냐하면 이 두 사람은 오공화국 탄생의 일 등 공신들이고 이전 정권 내내 군부의 대모수로 남아있던 사람들이었거든요.
음. 네.
한마디로 전두환의 최측근들이었고 그 이분들을 가장 먼저 쳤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특전사령관과 수방사령관을 쳤는데 이 네 명을 가장 먼저 친 게 뭐, 왜 그러냐면 다분히 쿠데타 가능성을 염두에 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이분들이 가장 실효적으로 병력을 동원하고 어, 가장 쿠데타를 어, 일으키기 가장 수월한 위치에 있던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이 양반들을 가장 먼저 쳤습니다.
아. 예. 음.
그래가지고 정말 속전속결로 쳤는데 김진영 육군 참모총장하고 서한수 기무사령관이랑 뭐 특전사령관, 수방사령관 칠 때는 이것도 비선라인을 동원해가지고 아주 은밀하게 준비를 하다가 기회가 왔을 때 딱 쳐버렸는데 그래서 그분들은 이제 전혀 알지 못했다는 거예요.
네. 네.
전혀 알지 못해가지고 회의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전화가 와가지고 당신 옷 벗어 이렇게 전화 와가지고 바로 회의하다가 바로 해임 통보를 받고
아, 그날도 그냥 일상적으로 회의를 하고 있다가요?
일상적으로 회의하고 있다가 바로 해고 통보를 받고 바로 쫓아냈다는 거죠.
아, 집에 가 이랬군요.
예. 그리고 가장 핵심은 뭐냐면 그렇게 바로 해임을 하자마자 바로 후임자를 바로 취임시켜버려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이게 쿠데타 가능성이 있다 보니까 이 양반의 딴 생각을 갖고 어, 딴 마음을 품고 뭔가를 하지 못해 반격할 틈을 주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속전속결로 신속하게 해버렸다는 거예요.
아. 네. 음. 아, 진짜 빨리 빨리 진행이 됐군요.
그리고 일 차 숙청이 이제 결과적으로 이제 한 달 반 정도 진행이 되는데 거의 뭐 일주일 간격으로 그 네 명 날리고 난 다음에 야전사령관들 날리고 군단장, 사단장급 인사까지 다 단행을 해서 결과적으로 그때 한 달 반 만에 떨어진 별이 제가 알기로는 사십 개가 넘었고 그리고 장군들이 이십 년 가까이 군복을 벗었죠.
네. 네. 예. 와. 음.
그래가지고 결과적으로 워낙 떨어진 별이 많다 보니까 김영삼 대통령이 새로 진급한 그 장군들한테 달아줄 별이 부족했다 그러더라고.
음.
그래서 뭐 국방부에 있는 그런 참모장들, 그 사람들의 별을 임시로 떼다가 붙였다고. 예, 워낙 떨어진 별이 많다 보니까.
한마디로 일 차 숙청 때부터 이미 뭐 풍비박산이 났었죠.
네, 작가님 그 브런치 그래서 제가 봤어요. 멋진 표현인데 그 장군들이 하도 옷을 벗으니까 그 별들이 유성처럼 떨어졌다고.
예, 유성쇼 하듯이 그 별들이 나가 떨어졌죠.
네.
예, 그 이 차 숙청도 이루어지는데 원래는 일 차 숙청만 하고 김영삼 대통령은 이제 그만두려고 그랬어요.
네.
왜냐면 하나의 머리들을 이미 다 날렸기 때문에 나머지들은 그냥 뭐 해봤자 힘이 없기 때문에 어, 이 정도만 하고 어, 하려고 했는데 사파리 가든 회식 사건이라고 이충석 그때 합참 작전부장인가 그 양반이 그 회식 자리에서 우리 군인들을 이런 식으로 대우하면 되느냐, 이 정권 너무하는 거 아니냐, 그런 식으로 이제 막 술병을 막 땅바닥에 치면서 막 이렇게 난동을 부렸어요.
음. 아.
그 사건을 딱 접하고 나서 김영삼 대통령과 군 수뇌부는 아, 이거는 남아있는 하나회들의 집단 저항이다, 이렇게 규정을 해버린 거죠.
음. 네.
그래서 바로 이제 남아있는 하나의 세력까지 다 쓸어버려야 되겠다.
음.
그래서 이제 그 천구백구십삼 년 칠월부터 이 차 숙청이 진행이 되는데, 그때는 이제 일군 사령부가 일단 다 초토화가 되고, 그리고 영관급 장교들까지 숙청을 해요. 어, 대령, 소령, 중령까지 다 숙청을 해버려가지고 그때 이제 해를 넘어서도 해가지고 천구백구십사 년 시월 정도 이게 마무리가 되는데 일 년 칠 개월 정도 걸렸죠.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완전하게 이제 괴멸 상태로 들어가서 이제 끝난 거죠.
음.
그때까지 진행이 돼가지고.
음.
예.
장군들 날리고 영관급 날리고 사실 위관급들은 좀 깨갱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예.
예, 영관이 다 날아가면 그렇게 일 차, 이 차에 걸쳐서 숙청이 다 됐군요.
예. 예, 맞습니다.
아, 그 이후로 혹시 하나회와 비슷한 군 사조직은 없었나요?
그 뭐 알짜회나 나눔회나 뭐 이런 비슷한 <laughs> 것들이 좀 있었는데, 예, 만나회도 있었는데, 근데 그런 것 하나회처럼 심각한 그런 것도 아니었고, 그리고 약간의 그런 움직임이 있었어도 바로 적발돼가지고 해체 수순을 밟았죠.
네. 만나회인가도 있지 않나요? 네. 금방 이렇게 음.
예.
아, 네. 근데 생각해보면은 어쨌든 쿠데타를 누군가는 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요? 나 하나회만 이렇게 괴롭히는 거야. 나 쿠데타 다시 해볼까? 라는 생각을 한 사람도 있었을 것 같은데.
그래가지고 그래서 실제로 김영삼 정권한테 그때 얘기를 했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하나의 장성들이 고려시대 무신정변이 왜 일어났는지 아느냐.
음.
그 무신정변은 아시다시피 이제 고려 무신들이 문신들을 이제 쿠데타를 일으켜서 다 쓸어버리고 자기들이 정권을 찾은 그건데, 워낙 자기들을 핍박을 당하고 나니까 그런 식으로 겁박을 했고, 그때 김영삼 대통령이 한 말이 유명해요.
네. 음.
그때 어, 개가 짖어도 기차는 달린다.
아, 그때 한 말이군요.
그때 한 말로 제가 알고 있고, 그런 식으로 이제 약간의 이제 저항은 했는데 소극적인 저항이죠.
아.
그리고 워낙 김영삼 대통령이 워낙 신속하고 과감하게 숙청을 이루어지다 보니까 음. 어떻게 보면 반격할 틈이 없었어요.
음.
반격할 틈이 없어가지고 어떻게 할 수가 없었던 거야. 그래 어떤 양반은 이런 식으로 회상을 하더라고. 좀 이따 만나가지고 대책을 논의하려고 했던 하나의 동료가 그 당일날 밤에 만나서 얘기를 하기로 했는데 밤에 옷을 벗게 됐다는 거야.
아.
그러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었던 거야, 이거를.
네.
그러니까 워낙 김영삼 대통령이 신속하고 과감하게 밀어붙이다 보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었던 거죠.
네.
예.
아, 너무 재밌습니다. 그러면은 어쨌든 군대 조직 안에서 하나회가 모든 군대 조직을 장악하지는 않았을 거 아니에요. 또 비하나회가 있었을 것이고 어떻게 보면 김영삼 대통령은 이 비하나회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았겠네요.
예. 뭐, 예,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예. 그래, 그렇게 됐죠. 그래가지고 음. 비하나회 같은 경우도 그 하나회의 등살에 밀려가지고 정당한 대우를 못 받았거든요.
음.
그러니까 본인들이 약간 좀 워낙 능력 있고 이럼에도 불구하고 다 인맥을 동원한 하나회가 다 먹고 있으니까 이거에 대한 불만이 상당했어요.
그렇죠. 음. 음.
그래서 상당해가지고 이 비하나회 같은 경우는 김영삼의 숙청, 하나회 숙청이 이루어질 때 상당히 반기고 어, 뒤에서 지원하고 그렇게 했다고 하더라고요. 예.
음. 근데 결국은 진짜 하나회 숙청은 전두환 노태우 구속 아닙니까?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하나의 우두머리라고 할 수 있는 게 전두환 노태우였는데 음. 이분들은 이제 하나의 숙청이 한창 이루어질 때 침묵으로 일관했어요. 침묵으로. 이제 결국 칼끝은 근데 전두환과 노태우를 향해 있었죠.
그렇죠.
처음에 근데 검찰 같은 경우는 이제 각계 민주인사 진영에서 하나의 숙청도 이루어지고 나다 보니까 전두환 노태우도 저렇게 두면 안 된다. 음. 반드시 십이 십이 책임론을 물어야 된다. 음. 이렇게 나왔어요. 나왔는데 그때 검찰에서 뭐라 그랬냐면 성공한 쿠데타는 처벌할 수 없다. 이런 이상하고 해괴한 논리를 들이밀면서 그런 식으로 이제 피해 가려고 했던.
음.
그래서 처음에 이제 김영삼이 속한 여당도 거기에 동조를 했어요. 검찰의 논리에. 근데 이제 김영삼 대통령의 뜻은 달랐죠. 어, 내심 야당하고 공조를 맞추고 있었던 그런 입장이었고, 근데 기회를 엿보고 있다가 아주 그 절호의 기회가 찾아와요.
음.
그게 뭐냐면 박계동 의원이 그때 노태우의 비자금 사건을 폭로를 해요.
야, 결정적이네요.
구십오 년인가 그럴 거야. 그래가지고 그걸 폭로를 해서 이제 노태우가 구속이 되다 보니까 김영삼 대통령은 이, 이 기회를 잘 활용해서 본인이 계속 생각하고 있었던 전두환 노태우에 대한 그 십이 십이 군사반란을 단죄해야 되겠다.
음.
이걸 이제 실행에 옮기죠. 그래서 오일, 오일팔 특별법을 만들고 거기에 있던 전두환과 노태우를 군사 반란 혐의로 어 이렇게 구속 수감시키죠.
음.
예. 그래가지고 이제 전두환 같은 경우는 이제 자신이 이제 골목길 성명을 발표하면서 자신은 단호하게 싸울 것이다, 김영삼 정권과. 그러면서 백담사로 내려가 버리고, 근데 거기다가 이제 체포조를 투입을 해가지고 체포해서 데리고 올라올 때 어 그런 것들이 아주 드라마틱하게 이제 그 그때 현장 뉴스로 이제 전해지고 있는데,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결국 전두환, 노태우 그리고 하나의 하나회를 이제 법정에 세우고 구속시키고 이런 것까지 다 이제 결국은 이제 이루어져 가지고 그때가 이제 진정으로 이제 하나의 숙청의 이제 완결판이었다. 음. 어, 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사실은 그때 전두환이 특히, 특히나 전두환의 재산을 다 이게 환수를 못했잖아요.
맞습니다. 예.
아, 그게 좀 아쉽죠.
그러니까 그때 정치적인 판단을 했어요. 김영삼 대통령도 막판에 가서는 김대중 대통령하고 이제 신임 대통령하고 이제 정권 교체가 될 시점에 국민 대통합이 필요하다.
음.
제가 그거는 김대중 대통령이 그렇게 얘기를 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국민 대통합이라는 명분을 삼아가지고 그런 전두환 노태우도 사면 복권시키고, 어, 그리고 하나의 그런 문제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도 약간 사면 복권을 좀 했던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음.
그런, 그리고 그 부분이 좀 상당히 아쉽죠.
음.
예, 그 부분이 많이 아쉬운 대목입니다.
음.
예.
네. 근데 또 뭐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또 있긴 있겠죠?
예, 뭐 그때 국민, 하, 근데 저는 프랑스 드골처럼 문제가 역사적으로 문제 있는 사람들은 단호하게 단죄를 하고 끝까지 책임을 물어가지고 뭔가를 못하게 경제적으로도 풍비박산 나게 하고 이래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제대로 숙청을 끝까지 했어야 되는데 뭔가 약간 이 퍼센트 부족했던 측면이 있었다, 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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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어, 작가님 오늘 뭐 얘기가 완전 청산유수신데 그 비결은 아마 이 책에 있지 않을까요?
아, 맞습니다. 제가 그 이 책을 갖고 왔는데, 예, 이게 제가 쓴 세 번째 책입니다.
네네. 숙청의 역사 책인데. 네.
이게 그 이제 김영삼의 하나의 숙청 같은 경우는 이전에 쓴 그 숙청 역사 한국사 편에 들어가 있고, 이거는 세계사 편을 다룬 최신작입니다.
네. 음. 네.
그래서 어, 시간 나실 때 나름 심혈을 기울여 썼으니까 시간 나실 때 한번 찾아서 읽어봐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예.
<laughs> 한국사 편하고 세계사 편 중에서 예.
<laughs>
특히나 애착이 가는 에피소드가 어떤 게 있으십니까?
한국사 편은 아무래도 그 하나의 숙청이 가장 애착이 가고요. 어, 그리고 이제, 어, 태종 이방원의 외척 숙청, 그 부분도 상당히 애착 있게 심혈을 기울여 썼고, 왜냐면 제가 태종 이방원을 높이 평가하거든요.
어. 네. 네.
그러니까 숙청에도 좋은 숙청과 나쁜 숙청이 있었는데, 전 좋은 숙청 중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김영삼의 하나의 숙청과 태종 이방원의 외척 숙청, 이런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 부분이 하나, 한국사편에서는 가장 어, 애착이 가고, 세계사편에서는 드골의 민족 반역자 숙청이라고 있어요.
네. 네. 음. 음. 네. 아, 너무 좋죠.
네 번째, 네 번째 챕터인데, 그 부분을 상당히 제가 많은 분량을 비중을 들여 썼는데 정말 위대한 역사였다.
음.
드골의 민족 반역자 숙청, 거기에 상당히 애착을 갖고 있습니다.
네. 네.
참 우리나라가 친일파 숙청을 하지 못한 게 저는 천추의 한으로 남아있는데, 사 년밖에 독일에 점령당하지 않았거든요.
음. 음.
프랑스 같은 경우는 사 년, 우리나라는 삼십육 년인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삼십육 년 동안 일제에 지배당하면서 어, 제대로 된 친일파 처벌을 한 사례가 한 건도 없어요.
음.
단 한 건도 한 명도 처벌받지 않았어요.
근데 프랑스 같은 경우는 어, 사 년밖에 지배를 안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가혹하게 민족 반역자들을 숙청을 해가지고 어떻게 보면 그 상당한 이제 역사적인 모범으로 삼을 만한 그런 사례다. 그래서 여기에 가장 큰 애착을 갖고 있습니다.
음.
예.
아, 네. 연습을 하고 나왔나요, 오늘?
아니, 아니, 그런 거, <laughs> 그런 거 아니고.
<laughs> 어, 책 홍보를 연습하신 게 아닌가.
예. 그냥, 아, 아니, 나오는 대로 얘기했는데, 예, 예.
<laughs> 어, 네. 저도 이제 뭐 보고 있는데 아주 재밌는 책이니까요. 어, 여러분 꼭 한번 시간 나시면 역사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한번 보실 만한 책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 오늘 천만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서울의 봄과 하나회 그리고 십이 십이 사태에 대해서 아주 재밌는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기자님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다음에 또 재밌는 영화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